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여왕개미고요. 한화오션 지난 영상 통해서 제가 다시 한 번 더 눌림목 자리 구했을 때 이렇게 이월 이십칠일자에 영상 촬영을 해드리고, 자, 바로 추세 한 이 거래일 정도 만에 뽑아내면서 오늘 또 신고가를 작성했습니다. 이 추세 눌림 구간에서 매수를 해서 결국에 반등은 구만 원 후반 십만 원대까지는 바로 추세에 이어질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오늘 팔만 칠천 원까지 십칠 퍼센트 급등을 보여줬죠. 자, 이십칠일 날 일자 캔들이 자, 여기였습니다. 언제? 종가가 칠만 사천 원에. 자, 여러분들께 이 한화오션을 설명을 드릴 때마다 결국에 이 눌림목을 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오늘 이 가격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여러분들이 내가 새로 담고 싶다, 오늘도 놓쳤다 하시는 분들은 어디서 주목을 해보면 좋을지 설명을 드릴 테니까 영상 아래에 이 좋아요 버튼 한 번쯤 꼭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한화오션에 대해서는 제가 정말 장기적으로 언급을 드리고 있어요. 자, 지금 보시면은 십일월에 눌림자에서 이 반등 자리에 설명드리고 돌파 자리, 그리고 중간중간 눌림과 횡보 구간이 올 때마다 여러분들께 요런 타점이다. 자, 이렇게 급등이 나오고 있는 이월자에서 양봉이 이 거래일, 삼 거래일 뽑아낼 때는 매수를 하는 자리가 아니다. 눌림을 기다려주셔라. 한화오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화그룹주 같은 경우에는 특히 한화오션 슈퍼사이클 도래를 했고, 그랬기 때문에 이런 흐름들을 쭉 끌고 갈 때는 한 호가라도 더 높을 때가 아닌 한 호가라도 낮게 저렴한 가격에서 들어가는 것이 이득이다라고 설명을 드리면서, 자, 요렇게 동그라미 자리에서만 여러분들께 이 매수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시세 끝나지 않았습니다. 라고 설명을 드렸던 거죠. 기억하시나요? 그러면 이렇게 오늘자에서 십칠 퍼센트, 십팔 퍼센트 뽑아내는 양봉 캔들에서는 여러분들이 매수 포지션입니까? 아니면은 들고 계신 분들의 홀딩 자리입니까? 당연히 이렇게 긴 양봉에서는 매수 자리가 아닌 들고 계신 분들의 홀딩 자리죠. 여러분들께 추가적인 상승의 언급은 드렸고요. 자, 일단 여러분들이 추세를 보려면은 앞서 그어드렸던 동그라미의 차이를 한번 보시겠어요? 이 구간들마다의 차이점이 뭔지 눈에 보이시나요? 자, 바로 무엇이냐면 지금 이게 한 번씩 주가가 눌릴 때마다 지지를 받아주는 라인이 있어요. 그래서 이 첫 번째 라인부터 보자라고 한다면은 첫 번째 라인의 처음 동그라미에서는 이 이평선들이 쪼로로로로록 다 같이 붙어 있어요. 이격이 좁죠. 이격이 좁으니까 결국에는 얘는 다양하게 지지가 강하게 받쳐주니까 여기서부터 어떻게 팔만 칠천 원까지, 이만 구천팔백오십 원에서 팔만 칠천이백 원까지 이격이 좁으니까 탄력 안정적으로 지지받으면서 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주가가 올라갈 때마다, 그리고 이게 엄청나게 오랜 기간 뭐 한 이 퍼센트씩 이렇게 올라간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렇게 이격들이 크게 벌어져 있는 거를 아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격이 지금 오일선의 지지를 받다가 이탈, 바로 아래 지지 라인에 받아주는 자리 와주게 되고, 이렇게 두 번째부터 세 번, 네 번째 동그라미까지는 바로 아래 하단에 있는 선에 대한 지지를 받아줬는데, 자, 이 다섯 번째는 그 라인을 이탈해 나왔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바로 아래에 맞아 있었던 주황색 선, 주황색 이평선에 대해서 지지를 결국에 깨지 않는 움직임이 나와주면서 반등이 나와주고 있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자, 그러면 다음 이제 지지를 받아주는 자리는 이 주황색상의 이 이평선이다 라는 걸 아실 수 있겠죠. 이십 선이에요. 자, 이십 선이 따라붙어 주고 있는데, 자, 이십 선에 이탈이 나오면은 바로 아래 회색선 라인이 있어요. 요거는 기준선인데, 자, 이 선의 지지를 받아주는 걸 보셔야겠죠. 근데 지금 어, 오일선을 타다가 바로 아래의 실선을 결국에 눌림을 나오고 반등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당장 짧게 있는 이평선들의 두 가지를 볼 수 있는데, 지금은 이십 선과 이 회색선 라인을 같이 봐야 되는 거고, 이 라인이 이탈이 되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격이 상당히 벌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최저 마지노선은 기준선이 될 수 있겠고, 우선 일 차적으로 뭘 봐야 된다? 이렇게 주황색선 이평선들을 보면서 따라붙는 추세를 확인을 해줘야 된다. 충분히 더 올라갈 자리는 있겠지만 눌림 구간이 주어질 때도 여러분들의 지지 라인을 여기서 봐주시면 되겠고, 이탈하지 않는지, 왜냐면 기존에 홀딩하신 주주분들은 끌고 가서 결국에 매도가 고민이 되신단 말이에요. 자, 이 매도 고민을 이 라인을 참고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 굉장히 지금 이격이 기준선과 달라붙어 있기 때문에 지지는 강할 걸로 보입니다. 이렇게 따라 올라가다가 지금 보면은요, 여기에서 횡보를 거치게 되면서 이월 중순에 횡보 자리를 만들게 되면서, 자, 이 라인의 이격이 좁아지게 됐는데, 너무 달라붙었을 때는 잠시 이탈이 나와도 이 자리가 깨져버리게 되잖아요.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어느 가격을 참고를 해가지고 최고 호가에서 팔 수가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잡아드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위에 이 번호를 띄워놓겠습니다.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구독자 인증 남겨주시면은요. 달라붙고 있는 이 이평선의 이격이 좁아졌을 때 단기 아랫꼬리 이탈만 나와도 이 자리가 무산이 되었을 때 그 이후에 여러분들이 최고가까지 어떻게 매도를 타점을 잡을 수 있는지 알려드릴 테니까요. 미리 지금 영상 보시는 즉시 특히나 홀딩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결국 지금 수준에서는 여러분들이 배 아프지 않을 정도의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조금이라도 더 고수익을 챙길 수 있는 방법, 매도 타점이 궁금하시잖아요. 위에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고, 네, 제 유튜브 채널 한번 볼게요. 제 유튜브 채널 페이지 여왕개미 주식티비라고 되어 있고 이 아래 홈과 동영상이 있어요. 자, 이 동영상을 클릭을 했을 때 최신순이라고 되어 있을 거거든요. 자, 그러면 최근에 올린 종목들을 이렇게 쭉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이 한 이월 중순이니까 제가 한 이월 초쯤 십삼 일 전, 이 주 전. 자, 요런 영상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왜? 제가 여러분들께 공략하는 게 단기 스윙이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자, 스윙의 장점 뭐예요? 수익률을 극대화시키는 거. 그리고 단기는 뭐예요? 시간을 짧게 드리는 거. 자, 요거를 모두 만족시키는 게 단기 스윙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걸 보시면은 여기 날짜, 날짜 나오죠? 이 주 전, 이 주 전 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 자, 이 솔트룩스 얼마 갔어요? 자, 솔트룩스가 이 주 전에 영상이 이월 이일입니다. 이월 이일 날짜 적혀 있고요. 가격대 얼마라고 되어 있어요? 이만 칠천육백오십 원. 이만 칠천육백오십 원이라고 되어 있고요. 솔트룩스 그리고 얼마 갔습니까? 이월 십일일자에 삼만 육천구백오십 원 갔고 현재도 삼만 원대 유지가 되어주고 있죠. 자, 그리고 또 다른 종목도 한번 볼까요? 자, 쭉쭉쭉쭉 올려서 뭐 고영 같은 경우에도 계속 지금 우상향 신고가 계속 뽑아내고 있고요. 자, 십삼 일대로 이제 올라가가지고 봤을 때 뭐 대동기어라던가 그리고 어, 제주반도체 이런 거 한번 볼게요. 자, 제주반도체 먼저 한번 볼게요. 이월 사일자, 이월 사일이라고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 영상에 다 남아있지 않습니까? 가격이 얼마입니까? 만 삼천칠백칠십 원까지 확인이 될 겁니다. 자, 제주반도체 들어와서 이월 사일자 캔들 윗꼬리단 음봉 캔들이었고요. 이월 사일에 종가가 만 삼천칠백칠십 원 확인이 되죠.
자, 그러면은 이날 가격부터 해서 여러분들이 다음 거래일에 개장하자마자 들어가셔도 가격이 얼마부터 어디까지? 이만 육백 원까지. 이만 육백 원까지 오십일 퍼센트가 상승을 해줬고요. 자, 그리고 앞서서 자, 요 대동기어, 대동기어도 보면은 장중 기준 이월 사일 두 시 이십육 분에 찍어서 만 사천백 원대 되어 있는 거 확인이 되시죠? 자, 대동기어도 보면은 이 어떻게 이월 사일자, 이월 사일자 종가 기준 만 사천백 원 떠 있는 거 확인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이 가격대, 요 양봉 가격대부터 해가지고 다음 거래, 그러니까 거의 종가상 기준까지 눌림이 나왔죠. 그랬을 경우에 이월 십삼일까지 상승이 나오게 되면서 퍼센테이지 몇 퍼센트? 팔십팔 퍼센트의 고가 도달을 보여드렸다. 자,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유튜브 채널 성장을 십만 구독자를 목표로 하고 있어요. 왜? 실버 버튼 받을 거니까. 저는 실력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달성할 수 있습니다. 이 십만이라는 구독자가 될 때까지 제가 위에 전화번호 있죠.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 자, 여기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세요. 제 구독자 인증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별도로 번호를 저장을 해놨다가 좋은 종목, 자, 좋은 종목이 뭐예요? 시세 들어오고 급등시키기 이 초입, 초입 구간에 있는 요런 종목들, 요런 종목들 자리 설명 이따 드릴 거고, 좋은 종목 나오면 제가 매수 타점 알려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매수한 뒤에 익절 타점까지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 타점 문자로 나갈 거고 종목 문자로 나간다. 그 다음에 영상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제가 타점 나간 다음에 근거 왜 그런지, 그리고 왜 매수인지, 왜 익절인지, 왜 가격 공략을 그렇게 하게 됐는지 요거 이유 다 나갈 겁니다. 아시겠죠? 위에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으로 구독이라고 네, 문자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고, 네, 카톡 안 돼요. 카톡 안 됩니다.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요즘 카톡으로 이걸 보내면 불법이거든요. 그러니까 문자로 보내주시고요. 저 진짜 매매 잘해요, 지금. 시장이 좋아서 가는 것도 있고, 제가 가려던 종목들의 위치가 다 어디라고 설명드렸어요. 주가가 이렇게 비리비리 하다가 눌림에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초입 구간, 급등이 나오는 초입 구간에 정확하게 어떻게 이렇게 바닥을 탁 잡아가지고 알려드린다. 자, 제가 가려는 이 종목들의 위치가 어디냐. 자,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어요. 하락을 하다가 이렇게 어느 정도 뭐 바닥을 다지거나 이런 시그널이 보이겠죠? 근데 반등이 한번 나오는 거예요. 어떻게? 여기에 거래량이 실리면서.
거래량이 실리면서 반등이 나올 때 요때부터 뭘 해요? 관심을 가지기 시작합니다. 관심을 가지다가 요거를 시세가 들어왔다라고 하거든요. 그러고 여기에서 눌림을 주든 횡보를 하다가 다시 이 차 파동이 나와요. 요렇게 두 번째 상승 파동이 나오는 거를 이 차 파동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러고 또 눌림이 나왔다가 요렇게 계단식으로 상승하는 거 보셨을 거예요. 요렇게 한 번 더 튀어나가는 요 자리 뭐예요? 삼 차 파동이라고 그래요. 삼 차 파동. 그러면 저는 어디에서 매매하냐? 여기서 관심이 들어오는 시세가 들어온 게 확인이 됐는데 자리를 지켜주는 시세가 기다려줄게. 이상하잖아요. 세력들이 물량을 매수를 하고 딱 가격 지지를 하면서 대기실 때 여기에서 급등 초입 바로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합니다. 매수. 그리고 이 차 파동에 반등이 나왔죠. 그러면 이 구간에서 자, 어느 정도 이 가격이 빠지지 않는 가격대에 여기에서 쭉쭉쭉쭉 올라가다가 약간 멈칫하는 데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때 무엇을 해요? 요때는 매도. 이 진한 별에서 매수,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자, 다음 구간도 어떻게? 매수, 매도. 여기에서 언제까지 올라갈 건지, 아, 계속 올라갈 거야. 버티는 게 아니라 수익 구간, 목표 수익 구간 도면은 매수, 매도. 기계처럼 하는 거예요. 기계처럼 탁탁 타이밍에 들어가면은 수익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물론 그 이상의 파동이 나와요. 근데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그거까지 욕심 부리지 말고 더 좋은 종목 바닥이 있다 설명드리죠. 자, 왜냐? 이 이 차 파동과 삼 차 파동 나오는 이 사이가 가장 안전해서 그래요. 물려도 빠져나올 수 있고 물려도 또 눌림 잡아가지고 가격 낮춰가지고 수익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수익으로. 우리가 중요한 게 뭐예요? 수익이죠. 그래서 저는 이 수익을 내기에 이 확실한 자리에서 요런 급등 초입의 매수를 진행한다. 그래서 단기 스윙도 뭐예요? 내가 투입하는 돈의 이 자금은 한정적인데 최소한의 시간으로 최대의 수익을 끌어낸다. 자, 요걸 목표로 하기 때문에 단기 스윙이라는 매매를 하면서 타점 역시도 최소 시간에 최대 수익을 내는 방법을 강구를 하고 이걸 꾸준히 자리를 잡아서 매매 진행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차피 여기서부터 여기 삼 차 파동 끝까지 먹으려면은 그대로 홀딩하면 안 돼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죠. 자, 그런데 저는 그렇게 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자, 왜? 저는 최소 시간으로 최대 수익을 보려고 한다고 설명드렸죠. 자, 최소 시간 여기서 여기서 먹으면은 수익을 내죠. 이 횡보하는 기간 동안 우린 뭐가 생겨요? 수익과 함께 현금이 생겨요. 그러면 이 현금을 통해서 비중도 늘게 되죠. 왜? 수익을 한번 처분을 했으니까. 비중도 늘어간 현금을 활용해서 또 다른 종목 매매하는 그 기간을 거칠 수 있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쭉 날아갔을 때 만일 한 삼십 퍼센트가 올라갔다 쳐요. 그러면 절반 정도인 여기 십오 퍼센트 매도를 하고 이 이 차 파동 먹고 나서 삼 차 파동 초입에서 또 십오 퍼센트가 났다라고 칩시다. 자, 그러면은 쭉 기다리면 시간도 오래 걸렸는데 삼십 퍼센트 먹었어요. 그런데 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먹고 돈을 불려냈죠. 돈을 불려낸 이 자리에서 이 횡보 기간에 또 십오 퍼센트 먹고 올라올 때 또 십오 퍼센트 먹고 그럼 몇 퍼센트야? 사십오 퍼센트 먹을 수 있는 거죠. 그러면은 똑같은 시간 들여가지고 현명하게 매매하면은 수익률이 달라지는데 한 번 매매했을 때 자, 그냥 수치로 봤을 때 십오 퍼센트 차이가 난다 라고 한다면은 계속 계속 이게 시간이 지나가면 뭐예요? 오십오 퍼센트, 육십오 퍼센트, 두 배에서 이 점 오 배. 그리고 십오 퍼센트 수익 확정 지을 때는 수익이 확정이 나니까 기쁘죠. 근데 여기서 또 횡보를 한다거나 눌림이 주거나 그래서 십오 퍼센트를 받는데 칠 퍼센트, 육 퍼센트 그리고 다시 올라왔다가 또 횡보하고 이러면은 수익 확정도 지어지지 않았는데 주가가 왔다 갔다 또 빠지면 기분 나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매매를 안 한다. 그래서 분할 분할 잘라 먹는다. 최대한 이 수익만 보고 최대한 극대화를 시킬 수 있는 방법으로만 매매를 진행을 하는 트레이더다. 그래서 이 매매 함께 진행하실 분들은 이 매수 타점, 익절 타점, 익절할 때도 절반 할지 전부 할지 일부만 할지 다 사인이 나가니까 같이 하시는 분들은 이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이죠. 뭐라고 문자 남겨주신다고 했나요? 구독, 구독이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된다. 그러면 함께 같이 갈 수 있다. 아시겠죠? 네, 우선 정리를 좀 도와드리자면은 한화오션에 대해서 일단은 반등이 계속 예측이 되는 이유가 무엇이에요? 일단은 관세 제로 영역이잖아요. 지금 관세 걱정이 제로예요. 자, 지금 다 미국의 트럼프발 관세로 인해 가지고 미 증시도 빠지게 됐고 국내 증시도 크게 빠졌어요. 대부분의 많은 종목들이 빠지게 됐는데 이 한화오션이라던가 뭐 한화그룹주, 특히나 조선 쪽에 대해서는 미국이 조선이 약하다 보니까 한국, 일본에 대해서 협력을 하기로 했고 이미 한국에다가 러브콜을 많이 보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이 관세 우려에 대해서도 살아남을 수 있다 보니까 한화오션이 원래라면 한 오, 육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할 수 있었던 것이 오늘자에서 대부분의 많은 종목이 다 빠지고 추가적으로 이 수급이 쏠리게 되니까 십 퍼센트 넘는 상승 반등세가 나오게 됐고요. 자, 이 관세 우려에 대해서는 지금 뭐 이게 단발적으로 하루 떠났다가 이렇게 또 바로 빠져버리고 이런 재료가 아니어가지고 이 흐름들이 이번 주 동안에 연결될 가능성이 있겠죠.
거기에다가 한화오션이 이렇게 주가가 많이 올라오게 됐잖아요. 주가가 이 저점 대비해가지고 이만 원대 대비해서 상승 퍼센테이지가 지금 거의 백구십 퍼센트, 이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왔다라는 건데, 자, 이 동안에 신용 물량들이 많으면은 주가 한번 털릴 때 완전히 뭐가 되겠어요? 반대매매 털리고 나갈 수가 있는데 신용잔고 비율이 높지 않아요. 신용잔고 비율이 낮기 때문에 건전하게 차곡차곡 현금으로 쌓아 올린 움직임이라서 중간중간 소화 과정은 필요하다. 소화 과정이 겪어야지 결국에 한화오션에서 나올 수 있었던 이제 옵션에 대한 그 기간이 풀렸던 그 물량들이 나오기 위해서 그 씨비 물량들도 수익을 결국 물량이 너무 비중이 많기 때문에 수익을 보면서 소화. 근데 소화가 돼도 추세가 크게 빠지지 않는 선에서 소화하고 주가 올리고 소화하고 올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물량들의 수익 실현을 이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추세 라인 크게 털리지는 않을 거고 물량 중간중간 소화해내면서 갈 거다라고 언급드렸던 이유가 바로 그 이유 때문이기도 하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일단은 미 국방장관이 이제 한국 방문 가능성이 삼월에 있었었는데, 그러면 결국 뭐예요? 삼월에 일단 오픈식 시원하게 해줬고 여기에 대한 호재도 추가적으로 뒷받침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급등할 때 매수가 아니라 눌림에서 매수고, 일단 기존에 가지고 계신 분들, 일단 홀딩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한호가라도 높게 팔기 위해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 이격도를 활용을 해가지고 이격도에서 단순히 오일 이평선이 아니라 주가 눌림 자체는 그 다음 캔들 자리가 일단 돌파가 나왔잖아요. 뚫어내버렸단 말이에요, 하방이. 그러면은 칠만 천사백 원이 지금 현재가에서 있는 이 주황색선 이십 선의 지지를 받아주고 그 다음 기준선이 따라붙고 있기 때문에 이 라인을 중요하게 봐주시고, 여기에서 이격이 더 붙어버리면서 흔들려지는 경우에는 또 다른 접근 방식을 써야 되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먼저 잡아드리기 위해서는 이 상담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으로 미리 구독이라고 남겨주셔가지고 이 전망이 바로 변수가 생기는 그때 바로 사인을 받으셔가지고 대응을 해보시는 게 좋다. 이렇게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앞서 설명드렸었던 요런 동그라미 자리 통해서도 제가 영상 통해서 다 이렇게 찍어서 남겨드린 거 확인하실 수 있잖아요. 저희 채널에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한화오션에 대해서 어, 개별적으로 이 좋아요, 구독 눌러두셨다가 뭐 신규 접근 원하시는 분들은 타점 받아가시고, 그리고 중간중간 어떤 호재 있는지 어떤 흐름으로 연결세 가져가실 수 있는지 체크를 해봐 주시면 더 많은 도움 가져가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마지막으로 제 영상을 이렇게 끝까지 시청을 해주신 저의 찐 구독자님들께만 이렇게 선물 같은 이벤트를 삼월 이벤트 딱 가지고 왔는데요. 이 삼월 이십일까지만, 오늘부터 삼월 이십일까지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요게 뭐냐면 실제로 크몽 홈페이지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전자책인데요. 어, 실제로 제가 주식을 하면서 육 년여 년의 눈물과 시간, 돈 모든 것이 담겨져 있는 열네 개의 실전 투자 기법들과 주식 매매 원리를 담았습니다. 목차를 보시면 양봉 매매법을 해야 하는 이유부터 캔들 매매법, 패턴 매매법, 시가 베팅, 종가 베팅 방법 다 담겨져 있는 거 확인이 되실 거고요. 칠십사 페이지 분량에 굉장히 알찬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아, 실제로 여러분들이 요거 한 번만 딱 받아보시고 공부를 하시면은 평생 두고두고 써먹을 수 있기 때문에 사실 그 값어치는 이 팔만 구천 원에 한 천 배 이상은 뽑아가실 수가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우리 초보 투자자분들, 제대로 주식에 대해서 원리가 안 잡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쉽게 따라오실 수 있도록 이렇게 설명과 함께 이렇게 가시화로서 볼 수 있도록 다 차근차근 한 템포씩 적혀져 있고요. 실전 매매 차트까지 엄청나게 많이 첨부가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걸 바로 우리 찐 구독자분들께 이벤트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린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평점이 오 점 만점이고요. 저도 지금까지 두고두고 매매하면서 이렇게 유튜브 영상 통해서 추천주 나락알고 타점 정확하게 맞춰드린 거 보여드렸죠. 어, 저희 비법이 다 들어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를 무료로 받으시는 방법은요. 먼저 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띄워드리는 번호 위에 보이시죠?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입니다. 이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는데 전자책이라고 세 글자 쓰셔서 상담 번호로 문자 남겨주세요. 자, 요게 우리만의 암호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딱 오늘부터 삼월 이십일까지만 진행하는 이벤트니까 우리 찐 구독자님들께서는 누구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팔만 구천 원부터 벌어가는 걸 시작으로 여기에서 몇 배를 뽑아 먹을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에 달려 있는 겁니다. 삼월 이십일까지 받고 삼월 이십이일 날 일괄 발송이 들어가니까요. 놓치지 말고 모두 신청을 하셔가지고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제 채널 좋아요, 구독만 딱 해놓으셔도 바로 이렇게 선물 같은 이슈들 많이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더 좋은 거 계속 퍼다드리려고 준비해서 가져올 테니까 미리 좋아요, 구독 안 하신 분들 꼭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